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들은요. 캐나다 밴쿠버 관련 최신 뉴스들입니다.
네.
중앙일보나 씨티비 뉴스, 또 현지 교민신문들까지 다양한 출처를 통해서 지금 밴쿠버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 핵심을 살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밴쿠버가 지금 어, 여러모로 참 중요한 시기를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어, 그렇죠.
안타까운 사건도 있었고 또 캐나다 전체 경제 상황도 좀 봐야 하고요. 밴쿠버 자체 부동산이나 교통 문제, 심지어 뭐 비트코인 도입 같은 좀 논쟁적인 이슈까지 정말 다룰 게 많습니다.
네, 맞아요. 오늘 이 복잡한 상황들 여러분께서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잘 풀어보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자, 그럼 먼저 좀 가장 가슴 아픈 소식부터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. 지난 사월 이십육일이었죠. 밴쿠버 라프라프라이 데이 축제에서 차량 돌진 사건이 있었습니다. 아, 정말 충격이었죠.
네, 맞습니다. 필리핀 문화유산 기념하는 축제였는데 그 현장으로 에스유브이 차량이 돌진해서 아, 다섯 살 어린이부터 예순다섯 살 어르신까지 총 열한 분이 숨졌습니다.
열한 분이나요?
네. 그리고 서른 명이 넘게 다쳤고요. 이게 뭐 밴쿠버 역사상 거의 최악의 사건 중 하나다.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. 사망자 중에 아홉 분이 여성이었다는 점도 참 마음이 아픕니다.
용의자는 그 현장에서 바로 체포됐다고 들었는데요. 카이지 아담 로우라는 삼십 세 남성이라고요? 이 사람에 대해서는 좀 알려진 게 있나요?
네, 그 현장에 있던 시민들이 용의자를 붙잡아서 경찰에 넘겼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사람이 음, 이전부터 정신건강 문제로 경찰이나 뭐 의료 전문가들이랑 접촉한 기록이 꽤 많았다고 해요.
아, 그래요?
네. 근데 뭐 딱히 범죄 기록은 없었고요. 사건 바로 전날에도 경찰이랑 접촉이 있었는데 뭐 입원까지는 필요 없겠다. 이런 판단이 내려졌다고 하고요. 사건 당시에는 이제 정신건강팀 관리받으면서 병가 중이었다고 전해집니다.
그렇군요.
경찰은 일단 테러 가능성은 좀 낮게 보고 있고요. 지금 이 급 살인 혐의로 기소돼서 정신 감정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아, 정말 개인적인 비극을 넘어서서 이게 좀 사회 시스템에 대한 질문까지 던지게 되는 사건이네요. 이 사건 때문에 시나 주정부 차원에서도 뭔가 움직임이 있었죠.
네, 맞습니다. 마침 캐나다 총선 직전이어서 정치인들도 많이 애도를 표했고요. 밴쿠버 시장은 바로 행사 안전 규정 전반적으로 다시 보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.
네.
주 정부 차원에서도 공공행사 안전을 어떻게 더 강화할지 지금 논의하고 있다고 합니다.
이런 안타까운 사건 속에서 또 밴쿠버와 캐나다 경제 상황도 걱정거리로 떠오르고 있네요. 특히 캐나다 자영업연맹 씨에프아이비 정고가 좀 심상치 않던데요.
네, 맞아요. 씨에프아이비가 올해 이 분기 캐나다 경제가 연율 기준으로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까지 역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경고했어요.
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요?
네, 그러니까 경제 규모가 그만큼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. 이게 팬데믹 초기 이후로는 가장 큰 폭의 감소 가능성이라고 하고요. 특히 미국과의 무역 갈등이 좀 깊어지고 기업 투자가 줄어드는 게 큰 원인으로 꼽힙니다.
마이너스 오 점 육이면 정말 심각한 수치네요. 이러면 특히 중소기업들, 자영업자들이 정말 힘들겠어요.
그렇죠. 아무래도 이제 관세 부담 같은 걸 가격에 바로 다 반영하기 어려운 수출업체나 제조업 같은 곳들이 타격을 받을 수 있고요. 물가 상승 압력도 여전해서 소비자 물가가 한 이 점 칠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다. 이런 예측도 나왔습니다.
휴, 그럼 밴쿠버 지역으로 좀 좁혀보면요. 부동산 시장이 심상치 않다는 소식도 있던데요.
네, 메트로 밴쿠버 지역의 분양 콘도 시장이 지금 빠르게 식고 있습니다. 올해 말까지 미분양 물량, 그러니까 지어놓고 안 팔린 콘도가 지금보다 육십 퍼센트나 늘어서 거의 삼천오백 세대에 달할 수 있다. 이런 예측이에요.
육십 퍼센트나요? 와.
네, 아무래도 높은 이자율이랑 또 각종 규제 때문에 투자 심리가 확 위축된 탓이죠.
이야, 육십 퍼센트 급증이라니 정말 놀라운데요? 그런데 또 대중교통을 늘린다고요? 이건 좀 의외인데요. 재원은 어떻게 마련한대요?
아, 네, 맞습니다. 메트로 밴쿠버 시장협회에서 내년부터 버스 운행을 한 오 퍼센트 늘리기로 결정을 했어요.
오 퍼센트?
네, 아무래도 자주 막히는 노선 좀 풀고 교통 불편한 지역 접근성 높이려는 거죠. 필요한 돈은 내년에 평균 가구당 한 연 이십 달러 정도 재산세를 더 걷고요.
아, 재산세 인상으로?
네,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칠월부터는 버스 요금도 평균 한 십사 센트 정도 올릴 계획이라고 합니다.
집값 걱정에 이제 세금 부담까지 시민들 어깨가 더 무거워지겠네요. 참. 이런 상황에서 밴쿠버시에서 아주 흥미로운, 어쩌면 좀 파격적이라고 할까요? 그런 시도를 하고 있다고요? 켄 심 시장이 밴쿠버를 비트코인 친화 도시로 만들려고 한다면서요.
네, 맞습니다. 켄 심 시장이 세금이나 뭐 시에서 걷는 수수료를 비트코인으로 받는 방안, 또 시 예비자금 일부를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방안, 이런 걸 좀 검토해 보자고 시의회에 제안을 했어요.
비트코인으로 세금을 내요?
네, 관련 연구 보고서가 뭐 곧 나올 예정이라고 하고요. 심 시장 본인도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 이 정책을 목숨 걸고 지킬 만한 언덕이다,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의지가 아주 강합니다.
와.
심지어 비트코인 채굴할 때 나오는 열이 있잖아요. 그 열로 동네 수영장 물을 데우자, 뭐 이런 아이디어까지 나왔다고 해요.
하하, 참. 비트코인으로 세금 내고 시 자금을 투자하고 수영장 물까지 데운다니 정말 과감한데요? 당연히 반대 목소리도 클 것 같은데요?
네, 물론입니다. 워낙 변동성이 큰 자산이다 보니까 주정부는 좀 부정적이고요. 시의회 안에서도 이 환경 문제나 또 자금 세탁 같은 위험성이 있지 않냐 이런 걱정이 많습니다.
그렇죠.
최근에 보궐선거가 있었는데 거기서 심 시장 쪽 후보들이 좀 부진했던 것도 약간 부담이 될 수 있고요. 심 시장은 이게 도시의 미래 재정을 위한 기회다 이렇게 보는 것 같은데 글쎄요, 이게 과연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정치적인 논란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쭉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밴쿠버가 지금 정말 예기치 못한 큰 비극을 수습하면서 동시에 또 만만치 않은 경제적 압박, 그리고 시민들의 현실적인 요구 사이에서 굉장히 고군분투하고 있는 모습이네요.
네, 맞습니다. 그러면서도 또 비트코인 도입 같은 뭐 미래를 본다고는 하지만 당장은 논란의 여지가 아주 큰 그런 실험까지 동시에 추진하고 있는 거죠.
그렇죠.
그러니까 현재 위기 관리와 또 미래를 향한 투자 사이에서 어떻게 보면 좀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.
네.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이 밴쿠버의 다층적인 상황들, 이걸 보시면서 여러분은 한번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경제적으로 불확실하고 당장 해결해야 할 문제들도 이렇게 쌓여 있는 상황에서 과연 하나의 도시는 어떻게 이 단기적인 위기에 대응하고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동시에 좀 장기적이고 어쩌면 논쟁적일 수 있는 미래 비전까지 함께 추진해 나갈 수 있을까요?
음, 정말 어려운 질문이죠.
네. 뭐 정답은 없겠지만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